오늘은 나이 막론하고 스트레스 받는 부위인 목주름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눈도 리프팅도 아이팅성형외과 이한별.
김종규입니다.
네, 옛날엔 단순히 얼굴이 어려 보이면 다 됐지 라는 분들이 많았는데요. 요즘에는 이 목주름에 굉장히 신경을 많이 쓰시는 것 같아요.
옷이 약간 그래서 그런가? 요즘에는 이제 여름이라서 더 그런 분이 많은 것 같죠.
그렇죠. 아무래도 시각적으로 정면에 확 들어오는 부위이기 때문에 아무리 얼굴이 탱탱하고 예뻐도 목에 칼주름이 가 있으면 신경이 쓰일 수밖에 없는 것 같습니다.
목주름은 크게 가로주름하고 세로주름이 있거든요. 근데 오늘은 저희가 세로주름은 빼고 가로주름에 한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이 가로주름을 좋게 할 수 있는 방법에는 여러 가지들이 있을 텐데요. 일단은 리프팅 수술을 통해서 좋아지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목 하면 목에서 어떻게 뭐 당기는 생각을 많이 하실 거란 말이죠. 근데 한번 잘 생각해 보세요. 목이 어디 밑에 있나? 얼굴 밑에 있습니다. 그러면 얘를 리프팅 한다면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당겨야 되겠죠. 어디에서? 얼굴에서. 기본적으로 안면거상을 해서 얼굴을 바짝 당겨주면 목이 엄청 좋아집니다. 제가 지금 목이 약간 처졌거든요. 이렇게 잡고 얼굴을 당기게 되면
수직 방향으로 당겨주는 만큼 이 목에 있는 피부가 위쪽으로 당겨 펴지면서 일단은 탄력이 좀 좋아 보이고요. 주름선의 위치가 위쪽으로 이동을 하면서 펴지는 느낌이 납니다.
이걸 보면 알 수 있죠. 아, 저 피부가 원래는 위에 있던 애구나. 그러니까 이제 우리가 위로 당겼을 때 올라가는 거겠죠.
네, 그래서 이 얼굴에 시행하는 리프팅 수술은 얼굴 선이 좋아지기도 하지만 목주름을 좋게 만드는데 아주 큰 효과가 있습니다.
그래서 안면거상은 원래는 정확하게 이름을 따지자 그러면 목 안면부 거상술입니다. 한 번씩 상담할 때 목도 같이 좋아지나요? 물어보시는 분이 계신데 목 당연히 같이 좋아집니다.
이 안면거상 수술을 통해서 목주름을 드라마틱하게 펴고 목주름선의 위치를 바꾸면서 이 시각적으로 효과가 좋아 보이게 만드는 것은 당연히 가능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목주름이 완전히 좋아지는 것은 아닙니다. 이 목주름을 자세히 보면은 이 피부에 파여있는 홈처럼 안쪽으로 살짝 들어가 있는 부분이 보이실 거예요. 예를 들자면은 이 화장실 바닥에 있는 타일 사이사이에 있는 줄눈 같은 이미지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이렇게 목주름 사이사이에 파여있는 이 홈들, 그 홈들까지는 안면거상 수술로 좋게 만들기는 조금 어렵습니다.
일종의 미세 함몰인 거죠. 그 주름 따라서 미세하게 피부에 함몰이 생겼기 때문에 함몰은 무조건 채워야 됩니다.
결국에는 볼륨을 주어야 한다는 얘긴데요. 어떤 방식으로 볼륨을 줄 수 있을까요?
일반적으로 사람 피부도 돼지 껍데기랑 똑같거든요. 거기다가 주사를 찔러서 뭘 넣는 게 잘 안 될 겁니다. 너무 조직이 치밀하기 때문에 필러가 주사로 주입되기는 좀 힘들죠.
사람 피부도 마찬가지입니다. 입자가 너무 크거나 단단한 이런 물질들은 주입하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래서 입자도 굉장히 작고 상대적으로 무른 형태의 필러를 주로 사용을 해서 이 홈들을 채우고 있습니다.
피부 자체를 부풀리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피부에다가 주사를 꽂아서 예를 들어서 물을 넣으면 부풀리겠죠. 병원에 가신 분은 아시겠지만 항생제 피부 검사가 그렇게 하는 거거든요. 피부에 물집 잡히듯이 물이나 약물을 넣어서 부풀리는. 근데 이제 그런 약물이나 물은 금방 흡수되잖아요. 그러니까 1시간 정도 지나면 다 사라지는데 필러 같은 경우에 녹는데 시간이 걸리기 때문에 그렇게 피부를 부풀렸을 때 오래 유지가 됩니다.
네, 그래서 이 필러를 사용해서 이 목주름의 홈을 채우는 방식을 저희는 많이 쓰고 있는데요. 그렇다고 해서 아무 필러나 쓸 수는 없습니다.
필러 같은 경우에 피부에 아주 얕게 주사했을 때 생길 수 있는 문제점이 있거든요.
네, 이런 문제점을 보통 틴달 현상이라고 합니다. 이 얕은 피부 밑에 필러가 들어가면서 비쳐 보이는 현상인 거죠.
자세히 보면 약간 파랗게 보여요. 그래서 예전에 애교 필러 하신 분들 보면 눈밑이 약간 퍼렇게 보이는 경우가 많았거든요. 이 목도 마찬가지로 아무 필러나 쓰게 되면 좀 파란 줄이 보이는 현상이 생기게 됩니다.
네, 그래서 저희 같은 경우에는 이 멀츠사의 벨로테로 소프트 제품을 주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다른 필러 제품들에 비해서 확연히 틴달 현상이 적기 때문에 이 목주름의 홈을 채우는데 어떻게 보면 최적화된 필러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목주름에는 굉장히 특효약이다 라고 저는 표현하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필러를 이용을 해서 이 목주름의 홈을 채워주는 방식이 가장 간편하고 보편적으로 쓰이기는 하는데, 여기서 조금 더 할 수 있는 목주름 개선 방안이 있다면
보통 이제 쥬베룩 스킨 부스터를 진피 밑에 약간 깔아주는 거죠. 그러니까 필러 같은 경우에는 즉각적인 효과가 나타나는 대신에 시간이 지나면 녹아서 사라지잖아요. 쥬베룩 같은 경우에는 반대로 처음에는 효과가 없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횟수가 거듭되면서 콜라겐 생성을 통한 볼륨 향상을 기대할 수 있기 때문에 필요한 경우에 따라서는 필러에다가 스킨 부스터까지 같이 하고 있습니다.
시술 직후에는 필러를 통해서 효과를 내고, 필러의 효과가 좀 빠질 때쯤에는 이 쥬베룩을 통해서 형성된 자가 콜라겐이 목주름에 효과를 낸다, 그런 말씀이시네요.
그렇죠. 그래서 목주름은 특히 가로주름 같은 경우에는 이제 앞서 말씀드린 두 가지 방법이 제일 좋습니다. 안면거상, 그러니까 리프팅이죠. 그리고 시술, 요 두 가지 둘 다 병행해서 좋은 효과를 내는 경우도 있지만 한 가지만 해도 효과를 확실히 볼 수 있다. 특히 나이대에 따라서 달라지겠죠.
상대적으로 피부 처짐의 양 자체가 많지 않고 피부 탄력이 비교적 좋은 젊은 분들은 이 시술로 볼륨을 주는 방식으로도 큰 효과를 볼 수 있으실 거고요. 피부 처짐이 양 자체가 조금 많거나 탄력이 좀 떨어지신 중장년층 분들 경우에는 이 안면거상을 통해서 이 수직 방향으로 당겨주는 이런 과정이 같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목주름 같은 경우에는 생각보다 효과적인 해결책들이 많기 때문에 고민이 되신다면 병원을 오셔가지고 상담을 받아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오늘은 목주름, 그 중에서도 가로주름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 지금까지 눈도 리프팅도 아이팅 성형외과였습니다.